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CMB 대전 세종 충남 시민기자단 뉴스입니다. 시청자 중심의 지역 밀착형 방송을 선보이고 있는 CMB가 시민들의 목소리를 더욱더 생생하게 전달하기 위해 시민기자단을 구성하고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도 우리 지역의 즐겁고 다양한 이웃들의 소식 준비했습니다. 효문화 중심도시인 대전 중구 안영동에는 효문화마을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효를 배우는 체험관이 있는데요. 코로나19 거리두기 해제 후 그동안 닫았던 효체험관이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이곳을 조재석 시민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한국 유일의 효문화공원이 있는 안영동엔 한국효문화진흥원, 뿌리공원, 한국족보박물관, 효문화마을이 있는 효월드입니다. 효문화마을에는 효독서체험관, 효체험관, 예절실이 있는데요. 유치원생과 초중고 학생들이 효체험 활동을 통해서 효를 배우고 실천하도록 교육하는 장소입니다. 오늘은 대전 문화여자중학교 1학년 학생 70여 명이 방문했는데요. 체험 현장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학생들이 노인 대여보기 체험을 하는데요. 몸을 부자연스럽게 하기 위하여 무거운 조끼를 입고 무게 주머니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앞이 잘 안 보이는 안경을 착용한 뒤에 지팡이를 짚고 징검다리를 건너 언덕을 오르는 체험을 합니다.
그 노인 체험을 하니까 평소에는 되게 늦게 가셔가지고 행동을 하셔서 조금 답답했는데 이게 직접 경험을 하니까 그래도 이해가 돼가지고 이제 노인분들을 잘 보살펴야겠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에 대한 고마움을 알고 그 고마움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이 효라고 강사는 말하는데요. 부모님과 어르신들을 본받아 행하는 것이 효라고 강조합니다.
효도 효자에는 그 중에 본받을 효예요. 본받을. 왜 본받느냐? 나이 많이 먹은 어르신들이. 그리고 모르는 것이 없어. 다 알고 있으니까 그분들 하는 행위를 그대로 본받는 것이 뭐예요? 효예요. 그래서 본받을 효예요.
돌아가신 조상님들의 고마움을 추모하는 방식은 각 종교에 따라 다르지만 조상님을 잊지 않고 기리는 근본 정신은 다 같음을 알고 정성껏 참여해야 함을 교육합니다.
제사를 지내서 하는 방법, 기도를 해서 하는 방법, 절에 가서 불공을 드려서 하는 방법, 각자 자기가 생활하던 종교 의식에 따라서 추모를 하는 이런 말들 하나씩 찾아보세요.
효에 관계되는 속담이나 명언들이 많은데요. 학생들은 놀이판을 돌려가며 속담 문장을 완성해 보면서 효의 의미를 되새겨 봅니다.
맞췄으면 참 잘했습니다. 나오세요, 이제.
절은 부모님에게는 낳아서 길러주신 은혜에, 어르신이나 스승에게는 바른 길로 이끌어주고 삶의 지혜를 깨우쳐준 은혜에 고마움과 존경을 나타내는 행위인데요. 절하는 자태가 매우 중요합니다. 학생들은 큰 절과 평절을 진지하게 배우고 있습니다. 절하고 뺨 맞는 일 없다, 엎드려서 절받기라는 속담이 있는데요. 겸손한 태도로 공대하면 공변당하지 않는다는 뜻으로 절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효 체험을 끝내고 체험 소감을 메모지에 간단하게 써보면서 지금까지의 생활을 반성하고 다짐을 합니다.
여러 가지 효 체험을 하면서 부모님께 효를 많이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엄마 말을 안 들렸었는데 이제는 요리도 하고 안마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생들이 학교에서도 효와 전통 예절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학습하고 하지만 효 문화 마을에 와서 아이들이 직접 또 여러 가지 체험도 해보고 하면서 전통 예절과 효에 대해서 생각하는 기회를 가지도록 하기 위해서 체험학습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효문화마을은 효문화마을 관리원과 뿌리공원을 중심으로 전국 유일의 효문화 테마파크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는 노인분들을 위한 프로그램과 아이들을 위한 체험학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효체험관에서는 효의 의미와 몸가짐 알기, 효행 영상 보기, 노인 되어보기, 존귀한 나 알기, 조상님께 감사하기, 효행 속담놀이, 부모님께 감사글 쓰기, 절 배우기 등 여러 체험활동으로 효교육을 알차게 하고 있었습니다. 인공지능으로 대변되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인간의 존엄한 가치가 상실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선 인성교육이 더욱 절실한데요. 효는 백행의 근본이라 했으니 인성교육은 효로부터 시작됩니다. 많은 학생들과 시민들이 효월드를 찾아 각종 효체험 활동을 통해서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고 가족 간 유대감을 쌓는 소통의 교육장으로 활용되기를 바라봅니다. CMB 시민기자 조재석입니다.
대덕문화관광재단에서 마련한 대청호가 그린 영화제가 열렸습니다. 대전이 담긴 영화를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개막식 현장을 윤영순 시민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번 대전에서 대청호가 그린 영화제는 대덕문화관광재단에서 주최 주관한 대청호가 그린 영화제가 작은 미술관 신탄진 대덕구 대청호에서 지역감독 특별전이 9월 29일에 백이원 감독의 럭키 대전 픽처쇼가 대전이 담긴 영화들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개막식을 가졌습니다. 최초의 영화 전시회가 대전의 유명한 이채유 사이로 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청호가 그린 영화제 일환으로 대청호 시민 영화학교를 열었는데요. 시민 여러분들과 같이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웨딩드레스라는 제목으로 영화를 만들었고요. 오늘 대청호가 그린 영화제 3일째 날인데 오늘 처음으로 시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화제에서 시민분들과 만든 영화를 같이 볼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오늘 설레는 마음으로 이렇게 영화관에 왔습니다. 예. 많은 시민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대청호가 그린 영화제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작곡가 이영하입니다. 이번 시민영화 웨딩드레스에서 영화음악을 맡았고요. 네, 그 영화음악의 모티브는 아무래도 웨딩드레스인 만큼 결혼식에 나오는 음악들을 주제로 많이 변형을 해서 저의 감성을 살려서.
럭키 대전 픽처쇼로 대흥영화사 대전영화협회 백이원 영화감독의 지역감독 특별전과 대청호가 그린 영화제의 일환으로 준비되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대덕문화관광재단의 임동혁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대청호가 그린 영화제는 작년에 이어 두 번째로 개최되는 영화제인데요. 다양한 영화들이 3일 동안 상영되고 있고, 대청호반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가을바람과 함께 영화 보는 재미에 푹 빠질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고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이번 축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행복한 경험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2월 말까지 하는 거는 저희가 지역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백이원 감독님이 계세요. 그 백이원 감독님이 대전에서 10여 편 이상의 대전을 배경으로 한 영화를 찍으셨는데 그 영화들을 한자리에 선보이는 저희 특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대덕문화관광재단 건물 안에 작은 미술관 신탄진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9월 29일부터 12월 31일까지 그 전시를 하니까.
영화 전시회는 12월까지 계속되고 있으니 방문해서 영화 감상도 하고 대청호의 모든 것을 관람도 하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CMB 시민기자 윤영순입니다.
2022 대한민국 명장 장인전이 대전 예술가의 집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13회를 맞는 이번 행사를 통해 360여 점의 다양한 전시품을 만나볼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을 이봉화 시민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전에서 자기 특정 분야의 최고 기술인들이 한자리에 다 모였습니다. 대전시가 주최하고 한국산업인력관리공단 대전지역본부와 사단법인 대한민국 명장의 대전지회가 주관하는 이번 전시회는 지난 9월 22일부터 4일간 대전 예술가의 집 전시실에서 열려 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어 많은 격려와 박수의 갈채를 받았습니다.
2022년도 대한민국 명장 장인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장인들께서 정성들여 만든 제품 잘 구경하시고 널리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날 대전 지역 대한민국 명장 특수기술 분야 숙련인 기술자 20여 명이 참여해 다양한 수공예품, 전통서각, 전통떡, 화훼 장식, 한복 등 360여 점의 작품이 전시되었습니다. 올해로 2010년 첫 개최 이후 13회를 맞이하는 대한민국 명장의 전시회는 개막식 커팅과 한국산업인력관리공단 대전지역본부장의 축하 인사를 시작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산업 발전에 있어서 우리 숙련 기술인들의 헌신과 노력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축하 말씀을 드리고 지속가능 발전을 위해서 현재 신기술과 숙련 기술을 융합, 혁신하여 앞으로 미래를 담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날 대한민국 명장의 대전지회는 특성화고 학생에게 장학금을 지원하며 숙련 기술 발전에 노력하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 쌀 기부와 김장 봉사 등 지역사회에 의한 공헌활동도 꾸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명장 장인전에 왔는데 이렇게 장학금도 받고 상도 받고 해서 정말 기쁩니다. 여기 미리 와서 전시품들도 봤는데 저도 더 열심히 하고 연습해서 저도 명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대전시는 지역 최고 장인들의 다양한 작품 감상을 통해 시민들의 문화생활의 즐거움과 다양성을 더하는 계기로 될 것으로 기대한다며 앞으로도 지역 기술인들을 의대하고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CMB 시민기자 이봉화였습니다.
2022 대전예술제 행사의 일환으로 대전영화인협회가 무성영화 변사극 이수일과 심순애를 예술가의 집 특설무대에서 선보였습니다. 허샘 시민기자입니다.
무성영화 변사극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수일과 심순애, 또 김중배란 이름 들어보셨나요?
대전영화인협회에서는 영화로 추억 찾기라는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무성영화 변사극 이수일과 심순애, 변사 최영준 님이 직접 출연을 했고요. 이것은 코로나19로 지친 대전 시민들을 위해서 위로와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약 100여 년 전 유성영화가 나오기 전에 녹음 기술이 없었던 시절에는 모두 유성영화였다고 합니다. 변사극은 영상은 있지만 녹음이 되지 않은 영화로 영상 속 배우들의 행동을 통해 줄거리를 유추하며 변사가 말로서 풀어갑니다.
이 시대의 마지막 변사 최영준입니다. 이수일과 심순애는 돈을 따르자니 사랑이 울고 사랑을 따르자니 돈이 운다는 그런 금권 만능주의의 시대상을 이렇게 영화로 풀어낸 겁니다. 그래서 그 옛날에 그 유명한 그 김중배와 이수일과 심순애 대동강변에서의 그런 대화들이 명대사들이 여기 영화에 나오고 또 전유성 씨가 감독을 했어요. 개그맨 전유성 씨.
이수일과 심순애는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1987년 제작된 작품인데요. 이 작품에 등장하는 경성제국대학 학생 이수일과 심순애는 연인 사이입니다. 순애는 어려운 집안을 일으키기 위해 사랑을 버리고 장안의 갑부 김중배와 결혼합니다. 그 후 성공한 이수일은 돈의 힘으로 복수를 결심하고 순애는 눈물을 흘리며 용서를 빌게 되는데요. 수일은 금고 속에 돈을 뿌리며 순애를 저주합니다. 순애는 은장도를 꺼내 자신의 가슴을 찌르고 수일이 오해를 하며 막을 내립니다.
순애, 순애,
순애, 죽지 마. 사랑해, 사랑해, 순애. 내가 사랑한 건 오직 순애뿐이야. 10년 동안 단 하루도 잊은 적이 없었어. 순애, 사랑해, 사랑해, 순애.
무성영화에서 변사의 역할은 영화의 해설뿐만 아니라 관객과 영화의 중간 다리를 놓는 가교로서 보는 사람을 웃기기도 하고 울리기도 합니다.
이 영화를 처음 봤는데요. 사랑과 돈에 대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 같은 이 사랑과 돈에 관련된 영화를 보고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돈이 우선이냐, 사랑이 우선이냐. 옛날이나 지금이나 해결되지 않은 숙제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이수일과 심순애, 여러분은 어느 쪽으로 마음이 기우시나요? CMB 시민기자 허샘입니다.
대전 유성구에서 시니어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최근 사용 빈도가 높아진 키오스크 등 기기 활용을 체험하는 디지털 투어를 실시했습니다. 구자희 시민기자가 현장을 동행 취재했습니다.
시니어 어르신 디지털 투어가 유성구와 디지털 배움터 주관으로 실시되었습니다. 유성구청에 모인 많은 시니어 어르신들은 새로운 디지털 시대에 적응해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이런 격차를 해소하고자 디지털 투어가 진행되었습니다. 10여 명씩 6개 조로 나누어진 각 조에서는 디지털 배움터에서 파견된 강사와 서포터즈가 동행을 하였습니다. 이번 투어는 기프트콘 사용법과 택시 타는 법, 키오스크 음식 주문과 음료 주문 등의 체험이 진행되었는데요. 제일 먼저 휴대폰으로 전송된 기프트콘을 사용하여 원하는 물건을 구입하는 것으로 인근 편의점에서 각자 물건을 고른 후 기프트콘으로 결제하는 체험이었습니다. 휴대폰에 차량 호출 앱을 설치하고 식당으로 이동하는 것으로서 많은 시니어들이 불편 없이 택시를 호출하고 카드로 결제하며 식당에 도착하였습니다. 음식점에서는 탁자 위의 주문형 키오스크에 강사의 설명을 들은 후 각자 개인의 취향에 맞는 음식을 주문하고 식사를 할 수 있었으며, 특히 서빙 로봇이 각각의 탁자에 음식을 갖고 오는 신기한 체험을 하였으며 시대의 흐름을 읽기도 하였습니다. 식사 후에는 도보 이동하여 카페로 가서 각자 원하는 음료를 주문하고 마신 후에 카페에서 유성 실버복지센터로 택시로 이동하였습니다.
유성실버복지센터에서는 오늘 체험 과정 중에 촬영된 사진을 동영상으로 만드는 과정을 실습하였는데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편집 앱 다운부터 시작해서 사진을 불러와 영상으로 만드는 과정을 강사와 서포터즈의 도움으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대전 디지털 배움터의 교육의 일환으로 디지털 투어라는 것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디지털 투어는 디지털 배움터에서 저희 디지털 관련된 스마트폰의 활용이나 스마트폰의 교육, 그 다음에 앱 활용에 대한 여러 다양한 교육을 받으신 교육생분들이 실제 내가 살면서 우리가 생활하면서 이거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포인트를 두고서는 시작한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에 어르신들 기프티콘 사용이나 아니면 식당에서 탭을 이용한 주문, 그리고 커피숍에서 키오스크를 이용한 주문 결제, 이거를 통해서 어르신들이 내가 지금은 조금은 첫 발을 내디지만은 좀 지나서 계속 이거를 배움에 있어서 실생활에 많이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걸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디지털 배움터는 이렇게 다양한 프로젝트도 있지만 어르신들이 실생활에 활용할 수 있게끔 진행을 하니까 디지털 배움터로 오세요.
이번 체험을 통해서 많은 시니어 어르신들이 디지털 시대에 소외되지 않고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시니어 투어를 나왔는데 참 너무 잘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주어지면 꼭 나오겠습니다. 많은 것을 배우고 갑니다.
CMB 시민기자 구자일입니다.
CMB 시민기자단은 여러분 주변의 이웃들입니다. CMB 시민기자단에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한 주간 지역 소식을 종합해 전해드린 CMB 대전 세종 충남 시민기자단 뉴스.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더욱 생생하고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시민기자로 활동할 수 있는 CMB 시민기자단이 지역 곳곳에 일어나는 일들을 직접 취재해 전달해드립니다. 궁금한 내용은 아래 번호로 연락 바랍니다.